조각도 그렇고 그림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이 조각을 통해서 그림을 통해서 여기 지금 이 인물이 어떤 상태고 뭘 말하고자 하는 거를 캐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얼굴이고요. 두 번째 메시지가 손이에요. 특히 이탈리아는 지금도 여전히 손의 제스처를 대단히 많이 쓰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혹시 이탈리아를 여행하시면서, 그러니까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여행에서는 사람이라고. 콜로세움만 보지 마시고요. 거기에서 이탈리아 애들 한번 자세히 한번 보세요. 그게 식당에 있는 애들이건 기-, 지나가는 애들이건 대화를 나눈 자세 보면 우선 우선 시끄러워. 그래서 되게 유명한 그 일화가 그거잖아요. 스위스에서 기차를 타고 이탈리아로 넘어갈 때 갑자기 막 풍경을 보고 있다가 갑자기 시장 바닥에 있는 느낌 딱 있어요. 그러면 뭐 어디에? 이탈리아 밀라노에 들어온 거야. 어, 그 정도로 시끄러운 애들 중에 하나고, 대화를 할 때 가만히 보면은 시끄러운 정도가 아니라 항상 손을 되게 많이 써요. 손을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래서 손은 제이의 언어기도 해요. 손은 제이의 언어. 저뿐만 아니라 나중에 티비를 보셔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대단히 유명한 학자라든가 아니면 강사라든가 그런 양반들이 강의를 하는 걸 보면은 이러고 강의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잘하는 사람일수록 손을 대단히 효과적으로 <laughs> 쓰고 있다는 걸 보실 거예요. 손이 왜냐면 우리가 알게 모르게 두 번째로 전달되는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걔네는 생활 속에서 항상 손을 써요. 가장 이탈리아 가서 많이 보는 제스처가 이거예요. 이런 제스처를 되게 많이 해요. 이런 제스처 보신 적 있어요? 혹시? 이 제스처는 뭐냐면 이거예요. 내가 뭔가를 어필을 하는 거예요. 왜, 왜 내 얘기를 못 알아들어? 이게 그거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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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아까 이거 삼십 분, 삼십 분도 끊어달라 그랬는데 왜 이걸 끊어냐고. 이런 뉘앙스예요. 제스처. 진짜 많이 써, 이거를. 어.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그 말이 안 들으면 어때요? 여기서 어머, 이씨, 이런 씨. 이 제스처가 그 다음에 나오죠. 제일 많이 이건 정말 답답해서 이게 뭐예요? 기도하는 제스처. 야, 이거 신앙께나 얘기해야지 말귀도 못하는데 뭐 이런 제스처가 진짜. 그래서 이탈리아 가면은 이탈리아 제스처라는 책이 이만큼 두꺼운 책이 있어요. 이탈리아 제스처라는 책이 있어요. 지금 많이 쓰는 건 뭐 이거고. <laughs> 아이, 번외 얘기네. 이탈리아 식당 제가 처음 갔을 때 웨이터가 이제 되게 가면은 저는 그게 참 좋아요. 우리나라는 갑과 을의 관계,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과 받는 입장에서 딱 뭐랄까 계급이 느껴진다 그래야 하나? 어떤 사람 관계에 이래 들어가면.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웨이터가 친구 같아요. 와갖고 음, 너 뭐 먹을래? 그래요. 되게 편하게 그런 식으로 하는데 오늘 먹고 있는데 이 웨이터가 약간 뭐 사교성이 되게 뛰어난 거예요. 나한테 와갖고 그러는 거예요. 아무 말 하지 않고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뭐라고 이탈리아 말했는데 그때 못 알아들었어요. 이러는 거예요. 밥 먹다가 제가 이 자식이 지금 동양인이라고 놀리나? 이거 왜 이러고 있지? 이러는 거예요. 이게 뭔지 아세요? 제가 밥 먹고 있는데 얘가 와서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맛있냐고?
어, 아, 그럼요. 맛있냐라는 뜻이에요.
음.
맛있어? 라는 뜻이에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답변해줘야 돼요? 너무 맛있어. 그럼 어떻게 해줘요? 맛있어!